오늘 저는 아볼로의 성령 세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함께 읽었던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나오는 아볼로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볼로는 누구냐? 이십사 절 보니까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이렇게 나옵니다. 알렉, 아, 아볼로는요, 유대인이었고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났습니다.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알렉산더 대왕이, 아, 세운 도시로서 로마 다음에 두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는 특별히 오십만 권의 파피루스의, 지금으로 말하면 다 종이죠. 그 파피루스로 된 도서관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역은 학문과 문화가 굉장히 성황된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아볼로는 태어났고요. 언변이 좋았습니다. 아주 가르치는 은사가 있었어요. 말을 참 잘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능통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변이 좋았고 말을 참 잘했고 잘 가르쳤고 성경에 능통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볼로의 그 설교를, 아볼로의 이야기를 잘 들었어요. 왜? 너무너무 잘 가르치니까. 그래서 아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어렸습니다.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 예수에 관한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를 만나지 않았어요. 예수에 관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 아볼로는요, 오직 구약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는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엄청나게 잘 가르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너무 잘 알았어요. 예수님 오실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실 것이다. 그리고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를 위해서 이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런 얘기를 구약에 얘기하고 있는 모든 이야기들을 너무 잘 가르쳤어요. 자, 그런데 여기 얘기하고 있기를 그러나 그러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이랬습니다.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 따라합시다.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어, 영어성경에 보니까 He knew only the baptism of the John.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의 얘기만 아, 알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또 다른 세례가 있다는 거예요. 세례가 두 개가 있다 했죠. 요한이 주는 세례와 예수님이 주는 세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지금 아볼로는요, 사람이 주는 요한이 주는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나는 물로 세례 주지만 장차 내 뒤에 오실 이가 있는데 그는 뭘로 세례 주느냐? 성령과 불로 세례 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아볼로는요, 오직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죠. 이게 바로 아볼로의 약점이었습니다. 요한의 세례만, 요한의 세례는요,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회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이거, 이에 따라서 이십육 절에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했습니다. 이때에 아주 말을 전하는데 아주 막힘이 없습니다. 담대하게 잘 전합니다. 근데 이것을 누가 들었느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들었습니다. 브리스길라는 여자고요, 아굴라는 남자입니다. 여러분, 항상 성경은요, 남자가 먼저 나와요. 근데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여자가 먼저 이름 나오는 것은 아주 독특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 여자 이름이 먼저 나올까요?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여자 이름이 먼저 나오는 것은 유일하게 그것은 여자의 직위가 높을 때만 그렇게 쓰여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브리스길라는요, 지위가 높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요, 브리스길라는 로마의 아주 높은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복음을 되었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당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추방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이 브리스길라는 아굴라라고 하는 자기보다 신분이 좀 낮은 사람을 만나는데 이 사람 신앙이 좋아요. 이 사람과 결혼하게 되어지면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로마의 귀족으로서의 지위를 다 박탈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는 비록 자기의 모든 지위가 박탈된다 할지라도 예수를 위해서 그는 그것을 감수했어요. 그래서 결국 로마에서 추방당하죠. 로마 추방당해서 고린도로 에베소로 그렇게 떠돌이 신앙, 떠돌이 삶을 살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굴라와 함께 한 번도 손에 물 한 번 묻혀보지 않았던 이 여인이 그렇게 아굴라와 결혼하고 예수를 믿었다는 그 이유만으로 자, 자기가 스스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바울과 같은 텐트를, 텐트를 만드는 그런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직업을 갖게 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이름이 계속 앞에 있었던 것은 비록 그 여인이 그 로마의 고위 관직, 고위 그런 귀족에서 추방당했지만 그 여인의 고귀함과 그것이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어디 가든지 브리스길라를 먼저 기록했다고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에게 있어서 엄청난 힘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바울을 통해서 성령을 받았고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는 잘 아시는 것처럼 자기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하나님 앞에 내놓은 사람 아닙니까?
그리스도에 다 헌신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단히 헌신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가만히 아, 이 아볼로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젊은 사람이 말을 너무 잘해요. 너무너무 설교를 잘합니다. 기가 막혀요. 그런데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아, 이 사람은 예수, 이미 오셔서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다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얘기하고 있지, 이미 온 예수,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오신 메시아에 대해서 그는 믿지 못했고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 아볼로 부릅니다. 불러서 성경을 가지고 얘기해주면, 성경을 보여주면서 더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풀어 이르더라고 하는 것은 영어 성경 explain, 설명했다, 설명했다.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줬어요. 뭘 설명했습니까? 자, 아볼로, 아볼로 씨, 아볼로 선생님, 선생님이 너무너무 말씀이 기가 막히고 다 맞는 말씀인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네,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거였어요. 자, 당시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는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요, 구약 성경을 얘기, 믿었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인 사람만이 누구냐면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은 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인데 어떻게 저주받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든 유대인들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 자신들을 구원할 사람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그들을 배격한 것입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저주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저주는 뭐냐? 인간의 죄를 대신한 것이다. 희생양처럼 돌아가신 것이다. 죽으시고 삼 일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부활하심으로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죄의 종에서 율법의 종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옮겨지는 것이다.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서 자유롭게 돼서 은혜로 넘어가는 것이다. 이것을 더 자세하게 가르쳐 줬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볼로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아볼로는 그걸 깨닫고요. 아하, 그렇구나. 아볼로는 참 똑똑한 사람이 원래 교만하거든요. 근데 잘난 사람인데 지금 눈에 볼 때는 누굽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비록 브리스길라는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지만 현재는 천막을 치는 사람입니다. 천막을 만드는 그냥 사람입니다. 근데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는 게 더 중요한 겸손한 거예요.
더 유대인으로 알렉산드리아 태어난 뭐 그렇게 어마어마한 학식이 많은 사람인데 불구하고 지금 텐트를 만드는 사람들이 얘기한 것을요, 겸허하게 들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듣고 받아들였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는요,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자기 지금까지 오직 세례 요한의, 요한이 주는 세례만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주실 세례, 성령 세례에 대해서는 누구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듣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깨닫고 아, 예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 앞에서? 유대인 앞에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은 그 예수가 그리스도예요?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라니까요. 저주받은 사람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 어떻게 구원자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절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앞에서 아닙니다. 그 예수, 그 예수가 저주받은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저주를 대신 갚아, 대신 담당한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분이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오셨습니다. 그를 믿어야지만 우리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라고 담대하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며 뭐라 했습니까? 유대인들의 말을 이김이더라. 할렐루야. 이김이더라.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풀어줬잖아요. 오늘도 예수 믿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아볼로 같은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아볼로 같이요, 다 알아요. 교회 안 다녀도요, 얘기하면요, 목사님, 예수님 저도 다 알아요. 저도 성경을 읽어봤어요, 목사님. 성경을 읽어볼 수, 예수 안 믿어도 성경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수 안 믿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예수 믿어도 예수 믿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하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뭐 들은, 들은 게 삼 년, 삼, 삼, 서당계 삼 년도 풍어를 넘는다고 많이 들었기 때문에 웬만한 신앙 우리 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주었더니, 더 설명해 줬더니 더 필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충분히 않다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성경 저도 읽어봤어요. 다 알아요. No no, 그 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저도 뭐 다 알아요. 아니에요. 그 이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상, 그것은 충분히 않다. It's not enough. 그것은 충분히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아볼로는요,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만나보면요, 사람들이 뭐 이제 평신도도 말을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거의 뭐 목사보다 더 똑똑해 그냥. 하도 뭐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이제는 더 똑똑해. 근데 그것으로 절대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 아는 것인데 다 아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막 거침이 없어. 말하는데 주, 주저이 없어요. 막 다 말하는데 그냥 막 쭉쭉 나가. 그런데요, 성경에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라고 하는 것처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눈에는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그 부족한 것이 부족한 것 때문에 더 정확하게 더 알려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뭘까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께서 주시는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주신 세례가 무엇입니까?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수 믿으면 뭐 아무거나 믿으면 되는 거지 뭐, 에이 뭐 예수 믿든 뭐 어? 절을 다니든 뭐 다 믿으면, 믿으면 좋은 거야. No, 그거 충분히 않다니까. 그 이상이 있다니까요. 또 얘기합니다. 아, 예수 믿으면 좋지. 예수 믿으면 뭐 착한 사람 되는 거니까. 아니에요. 착한 사람 되는 것이 예수 믿는 목적이 아니에요. 그 이상이 있다니까요. 아, 얘기합니다. 아, 뭐, 뭐든지 믿으면 좋은 거지, 뭐. 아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너 그 이상이 있다, 거기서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상이, 그 이상이 뭐냐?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세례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냥 성경을 이렇게 알고 예배 드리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이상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꼭 필요한 것인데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를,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주는 세례, 그 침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직접 주신 세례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반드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받아야 됩니까? 왜? 그걸 받아야지만, 받아야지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아니면요, 뭐가 됩니까? 그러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고, 결국 메시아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건진 사람 아닙니까? 건지는 거 아니에요? 건지는 거. 근데 그것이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땅행으로 국한돼 버립니다. 이 땅으로 국한돼 버리면요, 뭐가 중요한지 알아요? 이 세상에서 살아나는 해프닝이 중요한 거예요. 해프닝이. 어떤 일이, 좋은 일이 일어나느냐, 나쁜 일이 일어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쁜 일만 계속 있다가 죽으면 그 인생 불쌍한 인생이 되는 거고요. 좋은 일만 계속 있다가 잘 죽으면요, 좋은 인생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거 상관이 없어요. 근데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순간부터는 뭐가 있느냐? 우리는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 이후에 영원히 있다는 것이 믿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뒤에 영원히 있다는 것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을 살면서 좀 힘들게 살은 것 같아도 중요한 것은 뭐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 남은 뭐 영원한 삶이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있는 것이 믿어지니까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 아니고요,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이고요. 그 인생이 이 땅에 아무리 잘 살아도 멋있게 죽음같이 보여도 예수를 믿지 않으면 그 인생은 이제 죽음이기 때문에, 절망이기 때문에, 사망이기 때문에, 흑암이기 때문에, 불구덩이기 때문에 그 인생은 비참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 아닙니까?
부자가 잘 살았잖아요. 나사로는요, 그지였어요. 그지. 그지로 죽었어요. 근데 보십시오. 결과 뭡니까? 부자로 살다가 잘 죽었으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끝이 뭡니까? 불두고 불구덩이, 불구덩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믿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 가운데 대화할 때에 아, 다 알아요. No! 그거 충분하지 않습니다. 뭐가 필요하느냐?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세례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주는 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하는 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주시는 세례가 필요한 거고 예수님이 직접 주시는 말씀이 필요한데 그것이 무엇이냐? 성령 세례요, 성령 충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주신 세례, 왜, 왜 예수님이 세례를 줬을까요? 그 이유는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이 주는, 요한 사람이 주는 물을 받았어요. 침례 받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받을 때에 하늘로부터 홀연히, 홀연히, 홀연히 하나님의 음성과 함께 성령께서 임했어요. 성령 세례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단을 만났죠. 사십 일 동안 그 광야에서 금식하며 사단을 만났죠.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사단을, 사단에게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겼어요. 언제? 미리 뭐 했기 때문에? 성령세례 받았기 때문에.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예수님이, 야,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겠어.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줘. 제자들은요, 기도해야지 알죠. 그런데 기도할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다 잠들었어요. 아시죠? 자, 이유의 이유가 뭘까요? 저항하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뭐라 했습니까? 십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땅에서 사십 동안 계신 다음에, 자, 너희들은 이제 앞으로 움직이지 마. 내가 약속한 성령이 올 때까지 움직이지 마. 성령이 임한 다음에 움직여. 성령이 임한 다음에 그들은 어땠습니까? 그 전에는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앞에서 저항할 힘이 없었어요. 두려웠어요. 죽을까봐. 도망갔어요. 부인했어요. 못했어요. 그런데 성령 받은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담대해진 줄로 믿습니다. 저항하는 힘이 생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암과 투병하고 있지 않습니까? 암과 투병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그겁니다. 면역, 면역력, 면역성을 키운다. 면역성이 무엇인가 따져봤더니요, 면역성은 저항하는 힘이에요. 저항하는 힘. 저항하는 힘이에요. 나쁜 것과 저항하는 힘이에요. 그것이 강해, 그것이 면역력이에요, 사실은. 그러면, 그러면, 그래서 그 저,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도 있고, 면역 높이기 위해서 주사도 맞고, 면역 높이는 것이 많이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가장 강력한 면역, 면역력, 면역력을 주는 게 뭐냐? 성령 세례. 할렐루야. 할렐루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다음에 부활했잖아요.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은 성령은 죽음이라, 죽음이라고 하는 것 가운데, 죽음이 다 끝나는 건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극복하고 생명을 주신 죽음, 예수님께서 죽으셨잖아요. 사흘 동안 죽었어요. 그 죽음 가운데 살리신 이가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성령님. 성령은 죽음의 영을, 죽음의 영과 저항하여 이긴 줄로 믿습니다. 암과 저항하여 이기는 힘, 성령, 성령. 그 다음에 죄와 저항하여 이기는 힘, 바로 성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세례 요한이 준 침례는요, 침례는 회개의 침례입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우리 회개하는 거죠. 근데 회개는 무엇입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요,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을 저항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죄와 저항하는 거예요. 근데 이 저항하려고 하는데 이게 의지가 약하잖아요. 자, 나는 회개했어요. 침례 받았어요. 침례 받으면 난 죽었습니다. 난 예수 삽니다. 라고 올라오는 게 물침례 아닙니까? 근데 그때에 나는 이제 죽고 예수 삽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그 저항하는 힘이 있어요, 없어요? 그 물침례는 그 고백이지만 저항하는 힘이 없어요. 그럴 때 뭐가 필요해요? 저항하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성령 세례가 필요한 거예요. 성령 세례가 임해야지만 그 죄를 저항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술이나 담배를 통해서 폐가, 폐암에 걸렸다 하십시다. 그러면 다시는 담배 안 먹고 물 안 먹고 술도 한 번 먹으면 안 돼. 근데 저항하는 힘이 있을 때, 저항하는 힘이. 근데 저항하는 힘이 약해. 그죠? 근데 저항하는 힘이 약해. 저항하는 힘이 생겨야 되는데 똑같은 얘기예요. 뭐든지요. 이 죄, 죄와 싸우고 그 다음에 실패와 싸울 때 실패해서 끝났어요. 이때 이 실패는 사단이 막 집 밟았어요. 막 넌 죽었어. 막 집 밟았어요. 밟았는데 이 실패에서 저항하는 힘이 있어요. 저항하는 힘. 실패에서 일으키시는 힘. 이 저항하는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죄와 죄에 대해서 저항하고 실패에 대해서 저항하고 어둠에서 저항하는 모든 저항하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 성령 세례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사단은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죽이려고 하지만 예수께서 오신 것은 뭐라 그랬어요? 생명을 주러 왔대요. 근데 그 생명을 주러 오셨는데 이 땅에서 예수님이 지금 계십니까? 안 계시잖아요. 어떻게 계십니까? 성령을 통하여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 예수님 우리에게 뭘 주려고 하는 거야? 생명을 주려고. 그 생명은 무엇입니까? 저항하는 힘이에요. 저항하는 힘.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원망과 미움이 막 있어요. 근데 원망과 미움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 어떤 저항하고 기쁨을 만들어내는 힘이에요. 우리가 죄를 지려고 하면 유혹이 있어요. 근데 그 죄를, 죄를 저항하는 힘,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세례가 필요한 것입니다. 물 세례뿐만 아니라 뭐 어떤 세례가 필요하냐? 예수님 직접 주시는 성령 세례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세상 늘 도전하잖아요. 도전하는데 이 도전에 가장 강력한 저항하는 힘이 무엇인가? 그것은요, 오직 예수님 주시는 성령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신앙생활을 하는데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엇이냐? 저항하는 힘. 내가 침례받는 것은요, 내 의지입니다. 결단. 나 예수 믿겠습니다. 의지와 결단이에요. 그 다음에 예수 믿게 됐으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제자인데, 따라가서 증인되고 제자되는 것인데, 그 증인되고 제자되는 힘이 무엇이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임하시면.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 세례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 세례 받고 성령 충만한 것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의 죄에 싸울 수 있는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가장 큰 힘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이제 한국 갔다 와가지고 처음으로 항암을 받은 주간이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힘, 좀 힘들었습니다. 아, 감기에 걸려가지고 감기가 안 낫는 거예요. 근데 의사가 감기를 되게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감기, 감기는 그 폐렴이나 패혈증으로 가기 때문에 결국 사람이 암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폐렴이나 패혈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걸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아직도 약간 남아있는데 어제 가서 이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열이 없으니까 아, 괜찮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제가 이 한 주간 동안에는 좀 많이 쉬었어요. 많이 쉬었습니다. 잠도 많이 자고, 잠도 많이 자고, 그냥 자고 먹고 많이 쉬었어요. 그런데도 이게 감기가 잘 안 떨어져, 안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잠을 진짜 와이프도 알겠지만 엄청나게 많이 잤습니다. 아, 아주 일주일 동안 한국에서 못 자면 잠을 몰려 자는지 아무튼 뭐 잠을 엄청 잤습니다. 그래도 이 감기가 잘 안 떨어지, 나, 나아지긴 나아지는데 다 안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어, 어제 밤부터 새벽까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 말씀 준비하는데 마음 가운데 확 와닿는 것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세상에 가장 큰 면역력은 바로 성령 충만이다. 와, 온몸에 막 그냥 소름이 쫙 끼쳤어요. 말씀 준비하면서 그렇다. 성령께서 전해주신 말씀이 뭐냐면 성령, 성령 충만이 너의 가장 큰 면역력이다. 그 생각을 했어요. 항암 맞으면 머리도 빠진다 했는데 보니까 머리 원래 별로 없지만 안 빠지고 이렇게 다 빠졌다면 목회도 쉽지 않을 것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갑자기 들더라고요. 머리도 안 빠지고 몸도 이제 항암을, 항암은 쌓이는 거, 쌓이는 거거든요. 근데 벌써 삼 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맞은 게 쌓이면 분명히 후유증이 있을 거다. 얘가 저한테 얘기했거든요. 여섯 번 맞으면 손에 따끔거림과 손에 약간 이게 증세가 있을 것이다. 그랬어요. 겁을 다 줬거든요. 처음에 괜찮다고 그러니까 아유 시간 지나면 다 아플 거야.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의사가 나한테 얘기했는데 이번 주까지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 할렐루야.
무엇을 얘기하냐면 성령 충만한 것이, 성령 충만한 것이 가장 큰, 가장 강력한 면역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몸을 보호하고 죄에서 보호하고 암에서 보호하고 질병에서 보호하며 원망과 우울증에서 보호하는 우리의 모든 보호하는 그 보호책이 무엇이냐? 바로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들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가장 강력한 면역력은 무엇이냐? 확신합니다. 성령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무엇이기 때문에 아, 죽음을, 죽음을 이겼는데 죽음을 저항하는 힘입니다. 성령은 저항하는 힘이기 때문에 저항하는. 따라서 성령님은 저항하는 힘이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 실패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 무너진 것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 이게 어디 있느냐? 바로 성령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면, 이것을 알지 못하면, 그냥 이것이 모르면 이 아볼로처럼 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이런 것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세상 살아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저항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저항한다고 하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 죽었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흘러가는, 흘려가는 것입니다. 사이즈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널판지하고 널판지가 있어요. 요만한 송, 송사리가 있다고 하십시다. 널판지가 큽니까? 송사리가 큽니까? 사이즈는 송, 널판지가 훨씬 큽니다. 송사리 요만하게 안 해요, 사실은. 그런데 차이가 생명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널판지는 강물에 그냥 흘려갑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냥 흘려가, 흘러갑니다. 그러나 송사리는 생명이기 때문에 작아도 그 물살을 거슬러 갈 수 있습니다. 저항하는 힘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저항하는 힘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세상 우리 가운데요, 끊임없이 우리를 덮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너무 많이 있습니다. 쓰러뜨리려고 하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그냥 밀려가는 거지. 인생은 뭐 그런 거 아니겠어? 뭐 그렇게 가는 것이 뭐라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거기에 쓸려갈 것인가? 아니면 거기에 저항할 것인가? 이 저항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누가 하느냐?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세례 요한의 세례뿐만 아니라 그것만 안 아볼로에게 결정적으로 부족한 것이었으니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 바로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니 성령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볼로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은, 아볼로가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담대했어요. 유대인 앞에서 예수님 그리스도라고 하면 이건 죽는, 죽는 거예요. 저 또라이들 미쳤구나. 공부를 많이 했더니 미쳐버렸구나. 바울과 똑같이 됐네 라고 또 퇴출당하는 상황입니다. 버림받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굴하지 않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에게 저항하는 힘이 있다. 저항하는 힘. 그래서 뭐라 했어요? 이김이더라. 유대인들을 이김이더라. 여러분, 성령은요 마지막 결코 이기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성령은 이기게 하십니다. 성령은 반드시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우리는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성령님을 사모하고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성령으로 채우고 성령 충만으로 채우고 성령님 오늘도 내 안에 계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병과 싸우시고 내 안에 있는 원수와 싸우시고 내 안에 있는 질병과 싸우시며 문제와 싸우시고 무너짐과 싸워 주옵소서. 그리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 성령님께서 갖고 계시는 저항의 힘으로 넉넉하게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저항하는 성령이 주시는 저항하는 힘으로 이 한 주간도 넉넉하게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